녹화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 녹화 시작했고요. 그 뇌피셜에서 나온 거 한 번 더 해봅시다. 저는 플러스 2부터 메가 스매시 충전해볼게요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많이 추천 부탁드리고요. 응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주스텐 6만이요. 자, 준비해봅시다. 이제 도핑 시작할게요. 대영웅의 비약, 레드, 골드, 슈퍼파워, 힘, 길드 축복 다 했습니다. 다 했어요. 이거 힘의 물약은 15분짜리라 나중에 먹을게요. 저 도핑 끝. 도핑 끝입니다. 아우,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들. 저 샀죠? 버프 프리저. 버프 프리저 샀고. 그리고 오케이, 투명도 설정했고. 말레 버프 한 분만 와주세요. 아, 알겠습니다. 네. 오셨다. 누구야? 청춘님? 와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힘약은 이따 먹을 거예요. 이따. 그만하세요. 자, 이제 룬 깔아 갈게요. 됐나요? 아닌가? 와헌, 오케이. 나모님 여기 계시네. 오케이. 네. 아, 지금 바빠요. 도정 말프님. 지금 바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. 이제 출발? 오케이, 출발. 자, 룬 깔아 갑니다, 여러분들. 오프 타고 룬 받고 14채널. 자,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지금 가릴게요, 채널. 잠깐만. 아, 저 위에 있구나. 낚시인 줄 알았네. 감사합니다, 유통님. 감사합니다. 됐고요. 감사합니다. 바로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 룬 깠어요. 이거 파멸의 룬이 아니라 재생의 룬이에요. 피 회복해주는 거. 말레 버프 못 받았다고? 받았어요. 예? 야, 노블 안 썼다, 노블. 말레 버프 왜 못 받았지? 저? 내려가지고 못 받았어요? 아! 뭐야. 조졌네. 출발할게요. 길드 스킬 썼습니다. 여러분들 빡 집중해주시고요. 갑니다. 프리저 샀어요. 네, 갑니다. 아, 의자를 갑자기 내렸어? 올리니까? 아, 크라이 안 먹혔어. 잠깐만.
잠깐만요, 여러분들. 쓸샵 쓸 뻔했고요. 크라이 한 번만 더 써주고 갑니다. 강력한 소환수. 아, 이때 강력한이 나오냐. 야, 메가 스매셔로 히잉님 살아계십니다. 흰물약 네. 아, 잠깐만. 임팩트 때려야 되는데 딴짓하고 있었어. 흰물약 지금 먹을게요, 그냥. 먹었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이게 운빨도 있어서 잘 써주고, 요르문간드. 이거 회복, 특수코어 회복이요, 회복.
공격력 특수코어 안 넣었어요. 회복 특수코어예요. 자, 블루 블러드 없이 끝날 것 같은데. 오케이, 클리어. 아, 싸우지 좀 마세요, 제발. 아우, 진짜 그만 좀 싸워. 진짜 매니저분들 채팅 관리 좀 부탁드립니다. 제발 그만 좀 싸우세요, 여러분들. 어딨어, 얜. 야, 조졌다. 딜이 안 박혔어. 헌님 어서오세요. 너무 bind를 바로 넣은 것 같은데. 얼마 남았어? 샤프아이즈 4분? 아, 떨어졌어. 오, 살았고요. 잠깐만, 나 아직 awakening 안 됐단 말이야. 나 혼자 극딜기가 없어, 지금. 자, 이제 썼고.
강력한 공격. 조졌다. 레이저. 아, 까비. 소환수랑 레이저가 겹쳤습니다, 방금. 자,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7샵이 1분, 샤프아이즈 1분 남았고요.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, 극딜기랑 계속. 이제야 극딜기 들어왔고요. 강력한 공격, 이 와중에. 샤프아이즈 어딨어? 다 썼나요? 샤프아이즈? 오케이. 아, 떨어졌다. 조졌다. 채팅 관리 좀 해주세요. 자, 또 쿨이 엉켰어. 요르문간드라도 쓰고.
강력한 소환수. 포스가 부족해. 구멍님 감사합니다. 극딜기 쿨 20초 아껴 놓을게요. 아, 더럽게 오래 걸리네 저거. 45초. 딱 맞을 것 같다. 강력한 소환수.
엠버링크 남아있고요. 네, 남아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. 아, 보이시죠? 지금 캠이 없어서. 보이시죠? 안 보일 줄 알았는데. 자, 준비는 이제 오라 웨폰만 좀 안 된 것 같은데. 저 1분 남아서 오래 걸려요. 가능. 전부 가능. 전부 됐습니다. 20초. 오라 웨폰 50초인데.
아이고 타랴마극혐님 별풍선 1 감사드려버립니다.
타랴마님 한 개 감사드립니다.
슬샤.
쓸샵. 오케이. 쓸샵 지금 해놓고. 자, 30초만 기다릴까? 아, 못 기다리겠다. 이분들 이러다 데카 다 쓰면 큰일 나니까.
아이고 노숙자 대표님 별풍선 1 감사드려버립니다.
한 개 감사합니다. 강력한 소환수. 오케이, 이렇게 시간 끌어주면, 오케이, 오라 웨폰 된다. 오라 웨폰 됐어요. 풀 도핑 됐어요. 신물약 먹었어요.
아이고 촉각이님 별풍선 1 감사드려버립니다. 흰물약.
신물약 먹었어요. 준비 다 끝났어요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
아이고 루나오브제님 스티커 1 감사드려버립니다.
아, 요런 갔는데 좀 빨리 썼다. 이제 학생님이 곱하기 1 되면 달려가실 겁니다. 나팔로. 나팔이 두 개인데 달려가십니다, 이제. 오케이, 나팔 불러 가보자. 아, 개 같은 원기 진짜, 씨, 막아놨네. 아, 깎였다고? 깎였어? 깎였어? 진짜로? 깎였대, 여러분들. 마지막에 깎였대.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한 줄이 알 것 같은데 피해보기라고 했잖아요. 네. 다시 보기 볼게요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녹화 잘라야 돼요. 다시 보기 보려면.
아이고 아이유 영님 별풍선 1 감사드려버립니다.
잠깐만요. 한 줄 피해복을 무적처럼 표시함.
곱하기 깎였어? 피해복은 네, 확실히 있다고 했었어요. 피 안 까이고. 잠깐, 한 줄이 피해복인데 일줄 무적처럼 한 줄 피 까일 동안 피 안 까이고, 그니까 즉 11줄을 까야 되는 거. 아, 이거 단순하게 시그너스 때처럼, 네, 시그너스 때처럼 그냥 몇 줄이 더 있는 건가 봐요. 3줄로 늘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 딜이 너무 한 줄까지 빨리 됐어요. 그러니까 피해복을 한번 한 거지. 그러니까 피해복을 한번 해서 세 줄까지 줄이 생겼다고 한 것 같은데, 일단 녹화 종료하고 봅시다, 여러분들. 녹화 종료하고 봐야겠다. 여러분들, 이제 가능성이 뭔가 보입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녹화 종료할게요.